최지민 선수입니다.
네.
8경기 올라와서 세이브 하나, 9이닝을 소화하면서 1.00의 평균 자책점. 참 7연패를 끊는 그 마지막 주자로 팀의 거의 막내급 선수가 이제 올라왔습니다.
정말 국내를 대표하는 선수들이 있어가지고 노하우 전수받는다는 건 엄청난 행운입니다.
예, 그럼요.
네.
센터 쪽.
받지 못하죠?
자, 더 뻗지 못했습니다.
네.
중견수.
좋아요.
자, 일단 선두 타자를 무난하게 좀 처리해내고 있는 최지민.
네.
이제 힘 대 힘으로 붙어야 되는 상황. 구 갑니다.
예.
아, 결국 안타가 나오네요.
네.
예. 지금 어느 정도는 글렌디닝도 뭐 작정을 하고 지금 달려들었고요.
그렇죠.
예.
지금은 뭐 빠른 볼을 노리고 있었고 또 그런 공을 놓칠 선수는 아니에요.
예. 예.
네. 어우, 좋아요.
밀어냅니다. 1루부터 가고 1루! 1루 세이브.
이러는데 타구.
보실까요?
네. 완전히 왼쪽 발을 저쪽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.
아, 그렇네요. 저 왼쪽 뻗지는 않고요.
예. 그러니까 베이스를 향해서 들어가는 건 이해를 해요.
예. 저거는 좀 아니죠.
그렇죠.
방향이, 예.
하지만 공을 잡고 있는 야수 쪽으로 슬라이딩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병규 감독이 나와서 항의를 한 겁니다.
아, 좀 그렇네요.
네.
예.
요즘은 저렇게 하면은 저거는 용납이 안 되잖아요.
그럼요.
예. 예전에는 일부러 야수 쪽으로 많이 들어갔었죠.
예. 예.
오,
아, 오우.
예, 좀 데릴 존스가 화를 잘 안 내는데,
조금 좀 분위기가 살짝 조금 안 좋아하시는군요.
네, 네.
이미 이제 앞서서 하나의 좀 빌미가 있었기 때문에요.
그리고 예, 지금 조지 선수 이거는 보복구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는 거죠.
예. 예, 예. 예. 바로 이 모습이거든요.
예, 이 장면이란 말입니다.
왼쪽 발을 보시면 지금 전혀 베이스와는 저 방향이 아닌, 예.
네네, 맞아요. 예,
그리고 나서 지금 조지 선수가 이제 몸에 맞는 볼 첫 공에 맞자마자 지금 배트를 던지면서 좀 격분을 하는 모습인데요.
네, 네.
빗 맞았어요. 전력을 다하는데 숏바운드 1루! 1루 세이프. 아, 세이프 되는군요. 역전주자까지 모두 루상에 나가 있습니다. 3루수! 한 점 뺏기고 세이프.
김혜정 선수가 수비에서 지금까지 그런 모습이 없었는데, 여기서 이 타구를 잡지를 못하네요.
예. 아.
백끝에 맞았고, 이건 처리가 됐어야 돼요.
예, 예.
예. 근데 왜 저기서 백핸드로 잡으려고 그랬을까요? 저도 이해가 좀 안 되네요.
그러니까요. 저 자세가 굳이 방향이 약간 좀 유격수 쪽이었을까요?
예. 네. 예, 약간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요.
예, 예. 예, 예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4구. 4구 스윙 삼진!
좋아요.
이렇게 경기 끝! 그리고 질롱코리아의 7연패도 이렇게 끝이 납니다.
연패 끊는 게 이렇게 어렵네요.
예. 아, 정말 마지막까지 오늘 경기도 정말로 숨막히는 경기를 좀 펼쳤습니다.
네. 네.